오늘의 말씀 창세기 26장 4절로 5절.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하게 하며 이 모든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이는 아브라함이 내 말을 순종하고 내 명령과 내 계명과 내 율례와 내 법도를 지켰음이라 하시니라. 아멘. 주 하나님, 주의 위엄을 우주가 알고 경배하오니 해와 달과 별들도 말씀을 어김이 없사옵고 땅은 땅대로 바다는 바다대로 순종하여 하나님의 뜻을 받드나이다. 모든 동식물들도 순종하기를 기뻐하니 개미도 지렁이도 순종하고 사나운 악어와 사자도 순종하고 상어와 고래도 즐겨 순종하니 작은 것이나 큰 것이나 창조의 주님께 순종하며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고 죽나이다. 이와 같이 만물이 모두 하나님을 알고 주의 말씀에 엎드리고 일어서니 하늘에는 영광이 충만하고 땅에는 찬송이 가득하나이다. 그러나 사람은 그렇지 않으니 스스로 하나님의 자리에 앉아 만물의 으뜸이 된 후에 하나님의 말씀을 등 뒤로 던지고 자기의 뜻대로 행함으로 교만이 하늘을 찌르나이다. 결국 거역한 사람들이 기다리는 것은 심판과 영원한 형벌뿐이오나 은혜롭고 자비로우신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시어 복주고 복주며 번성하고 번성하게 하시어 그의 믿음을 의롭게 여기시고 믿음의 조상으로 세우셨나이다. 그러므로 아브라함의 발자취를 따라가는 우리들로 아브라함처럼 믿고 아브라함처럼 순종하여 복을 받되 넘치게 받으며 번성하고 창대하게 하셨나이다. 주님, 간절히 원하오니 조금도 흔들림 없는 믿음으로 주를 섬기게 하여 주시고 순종의 역사를 따라 아브라함처럼 순종을 배워 본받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주 하나님이시여, 해는 동쪽에서 일어나 서쪽으로 달려가기를 지음받은 날부터 하였으나 한 번도 그가 불평한 것을 들어본 사람이 없으니 심히 부끄럽게 만드나이다. 주님이시여, 시종여일 순종하는 해처럼 인생들도 순종하게 되기를 기도드리나이다. 그래서 마지막 날에 해와 달과 별들에게 손가락질 당하지 않게 하옵소서. 주님, 만일 순종하지 않을진대 지렁이가 말하길 너는 어찌하여 그 큰 은혜를 입고도 하나님께 순종하지 못하였느냐고 할 것이니 거역자들이 머리를 들지 못할 것입니다. 주님이시여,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노아처럼, 아브라함처럼, 예수님처럼 순종할 수 있도록 순종의 옷을 입혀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나이다. 아멘.